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동화쌤입니다. 오늘은 우리 구독자님의 요청으로 인해서 영상 하나를 만들게 되었는데요. 우리 선생님들 원예 아이들은 정리정돈 잘하고 있나요? 우리 선생님들 어떻게 지도하고 계세요? 정리정돈 아이들이 신나게 노는 것까지는 좋은데 뒤에 정리가 안 되다 보니 우리 선생님들이 일일이 일일이 쫓아다니면서 정리하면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정리정돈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빠밤! 저는 우리 아이들에게 선생님 제 새학기 동영상에 보시면 우리 친구들에게 칭찬요법으로 이 손유희 응용했던 거 기억하세요? 제일 예쁜 친구를 찾고 있어요. 어떤 친구 예쁜 자세 하고 있는지. 우리 짱구 멋쟁이 제일 멋진 친구래 짱이야 하고 칭찬 손유희로 우쭐우쭐 우쭐할 수 있도록 제 칭찬해주라는 손유희 신학기 영상에 보면 있을 텐데요. 저는 칭찬 도입을 적극 추천합니다. 예를 들어서 자, 우리 모두 다 같이 신나는 정리 시간 가져볼게요 했는데 친구들이 어떤 친구는 선생님 말씀에 즉시 반응을 보이고 자기가 놀았던 교구들을 제자리 제자리 잘 정리하는 친구가 있는 반면 어떤 친구는 내 일이 아니겠거니 하고는 저렇게 팔짱 쥐고 있거나 옆에서 다른 놀이를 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럴 때 저는 가급적 부정적인 행동을 한 아이를 수면으로 이렇게 올리지 않아요. 오히려 잘한 친구의 행동을 더욱 극대화시키면서 친구들 스스로가 깨달을 수 있도록 하거든요. 자, 그래서 우와! 누가 이렇게 정리를 잘해? 제일 멋진 친구를 찾고 있어요. 어떤 친구 정리정돈 잘 하는지. 우리 영심이 완전 멋쟁이. 제일 멋진 친구래 짱이야 하면서 쓰담쓰담 엉덩이 토닥토닥. 그리고 나서 선생님들이 계속 노래를 불러줄 수가 없잖아요. 그럼 딱 봤더니 옆에 있다 보니까 짱구 친구도 잘하고 있네. 우리 짱구 완전 멋쟁이. 아니 우리 돌쇠 완전 멋쟁이. 제일 멋진 친구래 짱이야 하면서 짱짱 짱짱 하고 다녀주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들은 칭찬을 누구나 받고 싶어 하거든요. 그러면 선생님 시야에는 다 들어오잖아요. 누군가가 움직이기 시작했어. 딱 보이잖아요. 그럴 때 선생님은 아니 우리 영철이 지금 정리하는 거야? 아니 우리 순심이 지금 정리하는 거야? 선생님 너무 감동이야. 제일 멋진 친구래 짱이야 라고 친구한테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첫 번째 방법으로 아이들에게 마음껏 칭찬을 해주라. 그리고 두 번째는 첫 번째 그 칭찬을 해주는 거에 있어서 잘 안 하고 있는 친구, 딴짓하고 있는 친구를 수면 위로 이렇게 띄워서 다른 친구들이 부정적인 행동으로 하여금 본인이 부끄럽거나 다른 친구들의 시선을 따갑게 받는 일은 하지 말아라 라는 걸 강조하고 싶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저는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긍정적인 걸로 긍정의 효과의 결과물을 얻어내는 걸 저는 참 좋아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쟤 왜 이렇게 못하니? 얘들아 너무 부끄럽다. 끝이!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저는 잘한 친구들을 이렇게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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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영상으로 남겨놓거든요. 그래서 예전에는 친구를 한 오늘은 두세 명 정도 이렇게 타겟으로 잡아서 늘 열심히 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그럴 때 그 친구의 동영상을 막 이렇게 찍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수업을 마치고 나서 어떤 놀이의 평가 시간 같은 경우 갔잖아요. 그럴 때 얘들아 오늘은 선생님이 진짜 진짜 칭찬해주고 싶은 친구 3명을 소개해줄 거야. 선생님이 오늘은 영상으로 준비했어 라고 해서 핸드폰에 영상을 찍은 걸 아이들한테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 묵묵히 정리정돈을 하고 있는 영구의 모습도 있고 짱구의 모습도 있고 영심이의 모습도 있는 거예요. 친구들아 어때? 영심이랑 영구랑 짱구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 모습 정말 정말 예쁘고 훌륭하다. 우리 교실 한번 둘러볼래? 세상에 우리 여기 있는 친구들도 모두 잘했지만 특별히 이 세 친구가 정말 정말 열심히 교구장에 착착착착 정리를 해줘서 우리 교실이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게 되었어. 그러면 우리 친구 우리 한번 다 같이 칭찬해 줄까요? 그래서 제가 칭찬 구호 알려준 거 있죠? 칭찬, 칭찬, 잘했어요, 잘했어요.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별거 아닌데 자기는 원래 이렇게 성실한 친구들 있잖아요. 원래 기질과 성격대로 열심히 정리했을 뿐인데 선생님한테 이렇게 칭찬을 받으면 다음엔 더욱 열심히 하겠죠? 그리고 나서 선생님은 완전 기대해. 내일은 어떤 친구가 주인공이 되어서 텔레비전에 나올지 완전 기대해 볼 거야. 저는 핸드폰으로 이렇게 찍어서 텔레비전이랑 연결해서 크게 보이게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주인공을 소개합니다 라고 해서 아이들이 텔레비전 속에 등장한 자기의 모습을 보게 해줘요. 핸드폰으로 촬영을 해서 아이들에게 보여주는 방법도 있지만 저는 텔레비전에 연결을 해서 우리 아이들에게 보여줘요. 그리고 그 전에 저는 이런 멘트를 했어요. 텔레비전에 오늘 나올 친구 누구일까요? 누구일까요? 텔레비전에 멋진 우리 친구 누가 나올까? 누가 나올까? 이렇게 한 다음에 친구들 크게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하면 친구들이 한마음 돼서 어떤 친구가 오늘의 주인공이 될지 떨리는 마음으로 기다려주거든요. 그리고 나서 짜잔 하고 나온 친구가 땡칠이일 수도 있고 영심일 수도 있고 짱구일 수도 있어요. 와, 오늘의 주인공은 땡칠이, 영구, 영심이었구나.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멋쟁이 우리 친구 축하합니다. 빰빰빠밤. 선생님들 보게 되면 너무 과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이 들겠지만 긍정적인 행동을 변화시키고 긍정적인 행동이 더욱더 잘할 수 있도록 모든 아이들이 다 잘할 수 있도록 이끌려면 선생님의 과장된 몸짓이나 표현도 굉장히 중요해요. 특히나 유치원 친구들은 그래 잘했어 이거보다는 우와 정말 잘했네 이렇게 했을 때 더 큰 반응을 보이거든요. 그렇게 몇 번만 하면 아이들이 정말 정말 잘하는 멋진 아이가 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와, 우리 오늘 멋진 친구들 그냥 있으면 안 되겠다. 우리 다 같이 칭찬 한번 해줄까요? 라고 해서 제가 또 신학기 칭찬 구호 알려드린 거 알죠? 칭찬, 칭찬, 잘했어요, 잘했어요. 이렇게 해서 친구들 앞에서 칭찬받는 친구를 보면서 나도 내일은 칭찬받을 수 있도록 더욱 열심히 정리해야지 라고 스스로 생각하고 스스로 깨우쳐서 행동을 변화시킬 수 있게 하는 게 가장 멋진 선생님이신 것 같아요. 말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이 스스로가 깨달아서 행동을 수정할 수 있는 거, 그것만큼 좋은 교육은 없겠죠? 그리고 나서 안 될 경우에 전 놀이 방법을 생각해요. 자, 지금부터 선생님이 빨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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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누가 제일 먼저 정리하는지 볼 거야. 선생님이 이렇게 보니까 어우, 언어 교구장에 있어야 될 친구가 저기 바닥에 있네. 저기 미술 영역에 있어야 될 친구가 저기 혼자 외롭게 있네. 지금부터 빨간색 친구를 찾아서 자기 집에 정리하는 거야 라고 해서 색깔별로 정리하거나 영역별로 정리를 하는데 게임식으로 준비해요. 그래서 특정 우리가 음악을 준비를 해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우리가 사인이죠. 우리 반의 사인. 자, 예를 들어서 음악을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이 음악을 튼다 그러면 이 음악이 나오면 아이들은 지금 게임에 돌입이 된다는 걸 아는 거예요. 선생님이 규칙을 정하는 거죠. 얘들아, 이제부터 이 노래가 나오면 우리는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는 거야. 어떤 게임? 내가 신나게 놀았던 게임을 교구장에 착착착착 정리하는 거지 라고 해서 자기가 원하는 교구를 정리하게 해주는 방법 또 하나. 아니면 이번에는 언어 영역, 팀을 나누는 거예요. 1, 2, 3, 4번 4명 친구는 언어 영역, 1, 2, 3, 4 4명 친구는 수교구 영역, 1, 2, 3, 4 4명의 친구들은 미술 영역 해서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팀이 가장 멋지게 정리를 잘하는지 지금부터 출발하고 음악을 틀어주는 거예요.
그럼 아이들은 음악 때문에 기분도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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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고 나 혼자가 아니라 친구와 함께 정리를 하기 때문에 하나도 힘들지 않아요. 거기다 게임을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엄청 최선을 다해서 할걸요? 기대해보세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첫 번째, 칭찬으로 아이의 흥미를 자극시키고 더 잘할 수 있도록 행동을 수정해줘라. 두 번째, 멋진 행동을 한 친구를 동영상으로 찍어서 텔레비전으로 연결한 후에 모든 친구들이 멋진 친구의 행동을 보고 스스로 자기 행동을 돌이켜서 긍정의 행동으로 변화시켜줘라. 세 번째, 놀이로 접근을 해서 아이가 스스로 재미있게 참여해서 정리정돈 할 수 있도록 도와줘라. 이렇게 아이들과 약속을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난 후에는 항상 어떤 결과와 행동에 있어서 칭찬하는 거 잊으시면 안 돼요. 그리고 신학기를 준비하는 우리 선생님들, 동화쌤 유튜브 채널에 들어오셔서 신학기 관련 영상 찾으면 정말 도움이 되는 꿀팁 자료들이 정말 많아요. 저는 강사라고 얘기했죠. 그렇기 때문에 남들이 사용하지 않는 다양한 것들을 스스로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현재 아이들을 만나면서 적용하면서 있기 때문에 진짜 도움되는 꿀팁들만 쏙쏙쏙쏙 넣어놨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들만 다 가져가세요. 빼놓지 말고 놓친 거 있나 살펴보시면서 하나하나 하나 실생활에 적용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구독자님의 요청 영상 올려봤는데요. 다른 선생님들도 도움받길 원하시거나 수업할 때 좋은 꿀팁이 필요하거나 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동화쌤 댓글에 SOS 쳐주시면 제가 정말 고민하고 고민하고 또 고민해서 우리 선생님들에게 꼭 필요한 자료로 영상을 만들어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 눌러 눌러주세요. 물론 좋아요, 구독은 공짜랍니다. 오늘도 책으로 행복하세요. 안녕!